뭐 뒤돌아보면 안 되는 게임? 뭐 그런 거라 하더라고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픽션입니다. 어? 아, 나 못, 못 봤는데. <laughs> 어? 뭐, 뭐라고? 아, 나 못 봤는데? 다들 빠르기도 하네. 뭘 그리 서두르는 걸까? 아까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 나도 제대로 지킬 수 있을까? 선생님이 하신 말씀?
皆さんよろしいですか？帰り道は大変危険です。
응?
無事に帰れるまで絶対に振り返ってはいけません。
절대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何があっても後戻りせず進み続ける こと。
어떤 상황에서도 돌아오지 말고 계속 나아갈 것.
これを忘れないでください。
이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돌아보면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거기까지 가르쳐 주었다면 좋았을 텐데. 안 된다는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음, 신경이 쓰이는걸? 아주 살짝만 뒤를 돌아보아도 괜찮지 않을까?
何してるの？
응?
バカ、それ以上頭を後ろに向けるなよ。
그 이상 머리를 뒤로 돌리면 안 돼, 안 돼?
やれやれ、まったく危ないな。
왜 안 되지?
さっき言われたこと忘れたわけじゃないだろ。
친구인가, 얘는? 물론 안 잊어버렸어. 하지만 완, 완전히 방심했네. 뒤에서 누군가 말을 걸면 무심코 돌아볼 것만 같아.
道の真ん中でぼーっとしてるからそうなるんだ。
길 한가운데서 멍하니 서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こんな時に何か考え事でもしてたのかい？
근데 너도 나를 보는 거면 이렇게 옆에 본 거 아니야, 너도? 너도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뭐 약간 호기심이 생겨서 뒤돌아보면 어떻게 될지 시험 삼아.
バカなことを。
뭔 헛소리야.
考えなくともわかる。良くないことが起こるんだ。
얘는 알고 있나?
間違っても試したりするなよ。今は勝負に集中するべきだ。
승부에 집중해야지. 승부? 승부? 그건 또 뭔데?
聞いてなかったのか。まったく信じられない。
왜 이래?
誰が一番に帰れるかみんなで競争してるんだ。
어...
用意ドンの合図でみんな走り出していっただろ。
어? 맞다, 그랬지. 선생님의 말씀에 집중하느라 잊고 있었어.
このままだとビリッケツだぞ。じゃあお先。
이대로라면 네가 꼴찌일 거야.
어? 지는 건 싫지만 허겁지겁 달려가고 싶지는 않네. 지금부터 서두른다고 뭐가 나아지는 것도 아니니까 나는 그냥 느긋하게 걸어가야겠다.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산길. 나무가 가득하고 풀도 빽빽이 자라있다. 뭐 이런 거 그냥 맵도 그냥 놀, 놓을 수 있, 볼 수 있네요. 그냥 나아간다 하면 되나? 어? 이거 뭐야? 활?
後ろを見て。
응? 안 돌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눌러야 된,
おかえり。
어? 응? 어, 어, 어? Game over. 엔딩 두 번째? 어서와? 아, 저걸 눌러야지. 눌러야지 뒤돌아보지, 아, 뒤돌아보지 않는다를 눌러야지 되는 거구나. 오케이. 자, 손 발견하고 뒤돌아보지 않는다.
お前の後ろだ。
클릭.
こっちにおい で。
어? 이게 뭐야? 근데 아까 그 뒤에 있는 애 뭐야?
後ろを見て。
머리가 떨어져 있는데? 이거 뭐 리듬 게임인가요? 방금 그 소리는 대체 뭐지? 분명 내가 맨 끝일 텐데. 어... 근데 머리들은 왜 있는 거야? 이쪽을 보고 있어. 그렇네? 뒤돌아보면 목이 잘리나? 뭐 다른 건 안 되고요. 나아간다. 대체 어떻게 된 걸까? 뭐 살인마인가? 그냥 나아간다. 얘는 누구지? 뭐라 한 거야? 스고이? 여자아이가 나를 부르고 있어. 어쩐지 무섭네. 어? 어, 뒤돌아보지 마. 얘는 왜 뒤돌아보고 있냐, 근데? 어? 뭐야, 방금? 얘는 눈이 없는, 아, 눈이 없는 애라 봐도 되는 건가? 뭐야?
あなたの右耳ちょうだい。
당신의 오른쪽 귀 나한테 줘?
ちょ うだい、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
응? 어. 아, 쉽네.
ねえ、ちょうだい。
응? 어, 이게 뭐야 이게? 뭔데요 이게? 빨리. 어. 아, 잘 안 보여 버튼이. 어. 응? 이게 뭔데요? 무언가 떨어져 있어. 무언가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누가 봐도 팔이 떨어져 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걸 보고도 뭐 아무 생각이 없는 건가? <laughs> 어, 씨, 뭐야? 뭐지? 알고 보니까 얘가 그런 거 아니야? 이쪽을 보고 있어. 아니, 이쪽을 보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머리가 잘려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좀 희한한 애네. 얘는 또 뭐야? 뭐지? 머리가 긴 여자가 있다. 질겅질겅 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뭘까? 질겅질겅? 뭐야 뭐야. 일단 그 뒤돌아보지 않는다 해볼게요. 다른 엔딩도 막 있는 것 같은데. 음, 누구세요? 아, 근데 좀 나중 되면 이거 좀 빡세질 것 같은데? 왜 다가가는 거지? 옆으로 피해가야지.
私の卵知らない。
어, 어, 야, 깜짝아.
どこへ行くそっちはダメ。
어. 아, 이 소리가
探してほしいの。お願い見つけて。どこにもな い。
이게 한쪽 귀에서만 들렸다가
ねえ、後ろを向いて。お話ししましょう。お顔を見せて。聞いてる？
뭐야 이게?
あなたどうしたの？こっちを向いてよ。
응?
後ろにいるの。お願い。
아, 근데 일본어를 몰라서 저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니까
こっちを見ろ。振り返れ。聞こえてるくせに。
잘 모르겠네요.
私を見ろ。帰る。
어. 어? 어. 아니 도대체 어디 살고 있는 거야 얘는? 내가 네 어머니야?
私があなたのお母さんよ。
내가 네 어머니야? 응? 아, 왜? 어, 어, 뭐야? 어? 아, 저 뒤돌아봤나요? 아, 뒤돌아보는 버튼이었나? 아, 낚였다. 아, 내가 네 어머니야.
私があなたのお母さんよ。
아, 이거 뒤돌아본다였네. 아, 난 또.
뭔데요? 절? 본당으로 이어지는 계단이다? 어딜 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집 안 가? 절의 본당이다. 멋지다? 아니, 정신 상태가 지금 이상한데? 아니, 지금 이 정상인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주인공이. 누구야 이 사람? 할머니? 뭐 줄에 목매단 건가? 아니죠? 아, 아니구나. 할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세전함? 오늘은 돈이 없는데? 아, 돈도 걷어? 뭐지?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른 건 없나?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네? 오른쪽으로. 집에 다가, 아, 여기 집이야? 아, 집이 뭐 무너지, 거의 뭐 폐가 같은데? 집 맞아? 조금 부서져 있다. 그럼 문제가 있는가? 에?
ここまで来られたんだ。
어?
でも、もう無理だと思うよ。
여러분, 이어폰으로 듣고 있나요?
君しか残ってないんだもん。
소리가 다릅니다.
みんな脱 落しちゃった。
나는 쪽이.
うん。
무슨 노래일까?
こうやってね、顔に触れてね。
오, 이거예요.
首をねじ切ってやることさ。
어! 목을 뒤, 어?
せいぜい頑張りなよ。 <laughs>
뭔데요? 무슨 놀이죠? 나아간다? 눌러도 되나? 나아간다, 나아간다, 나아간다.
だるまさんが転んだし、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僕が後 ろを向いてる間に 歩いて
내가 뒤를 보고 있는 사이에 이쪽으로 오는 거야. 근데 내 집에서 뭐 하고 있냐, 얘?
振り返ってる間は動いちゃダメ。
내가 돌아보는 동안은 움직이면 안 돼.
僕の肩にタッ チできたら君 の勝ち。
내 어깨를 터치할 수 있다면 너의 승리.
じゃあ行くよ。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쉽다, 쉬. 지금 하면 안 되는 거지. 오케이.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일단 여기 모두가 제정신이 아니야, 그냥. 오케이. 어, 어, 아씨, 깜짝.
だる まさんが転んだ。
어, 뭐야. 아, 반칙이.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어, 어이씨, 누를 뻔했어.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오씨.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얘 좀 치는데? 많이 해봤나봐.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응, 안 돼.
だるまさんが転んだ。
어! 어, 이거 약간 쫄깃한 맛이 있네. <laughs>
だるまさんが転んだ。う わ、捕まった。
야, 말, 야, 말하면서 뒤도는 게 어딨어. 붙잡혔다.
君すごいね。
너 대단하구나.
楽しかったよ。ありがとう。
어, 근데 아까 그 친구랑 닮았는데?
じゃあね。
그럼 잘 가.
つまんないの。
너가 가야지. 너가 가야지. 왜 내가, <laughs> 내가 가야 되지?
すぐ負けると 思 ったのに。早く先に進みなよ。次の子が君を待ってるよ。
얘도 좀, 뭐지? 이게 정상인의 시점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데? 나아간다.
頑 張らなくていいよ。
다른 애가 있네요?
ここにいればみんながいるんだから。
어!
かわいそうに。
아씨, 뭐야?
バカ正直で呆れちゃう。
응? 어!
旗揚げしよう。
아이씨. 아이, 저거 청기백기 하자는데? 아까랑 같은 애 아니야?
これ貸してあげる。最初は下ろしておいて ね。
청기가 아닌데?
じゃあ行くよ。赤あげないで赤あげる。
어떻게 한... 어? 응? 뭐? 아니, 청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리라며. 어? <laughs> 아, 청기, 그 청기 자체가 없으니까 청기를 하면 안 되는, 그럼 없는, 하면 안 되는 건가?
旗揚げし よう。
오케이, 바로 가.
じゃ赤あげないで赤あげる。
바로 클릭.
赤あげないで赤あげない。白あげて。白あげて。
오케이.
赤あげて。赤あげないで赤あげない。白あげないで白下げる。
오케이.
白あげないで白下げる。
오케이.
赤下げないで赤下げない。
어? 어? 나 잘못했나? 빨간색 올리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요?
赤あげないで 赤あげない。
빨간색 올리지 마.
赤あげ て。
빨간색 올려.
そこまで。
아, 오케이. 아, 아까 올리지 말고 올리지 마라고 했는데
君すごいね。
내가 그거를 착각했나 보다.
楽しかったよ。ありがとう。 じ ゃあね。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죠?
なんだよもう。早く負けないかなって待ってたのに。次は勝てっこないよ。ほら、行った行った。
오케이. 어, 씨.
バカみたい。
아니, 씨.
どうせ負 ける に決まってるのに。
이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不憫だね。
발이
時間の無駄だって気づかな いんだ。
되게 많네? 아, 이것도 왠지 페이크 버튼 나올 것 같은데?
なんでそんなに必死なの？
막 나아가지 않는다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막 뒤돌아본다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かごめかごめしよう。
카고메 카고메? 그게 뭐죠?
僕いちばん。
일 번.
僕にばん。
아, 목, 아, 목소리?
僕さんばん。
예, 걸걸한 애가 삼 번.
僕よんばん。
얘는 약간 정의감 있는 목소리. 걸걸한 목소리, 귀여운 목소리, 원래 목소리. 원래, 귀여운, 걸걸한, 정의감. 잘 기억해둬야 돼.
僕いちばん。
그냥 일반 꼬마애.
僕にばん。
여자애.
僕さんばん。
남자, 여자.
僕さんばん。
담배 핀 목소리.
僕よんばん。
어, 청년. 어, 오케이.
じゃあ目をつぶってね。
쉽다 이거는.
せーの。
かごめかごめかごの中の鳥はいついつ
어, 약간 소름 돋아.
夜明けの晩に鶴と亀が滑った。
이게 뭔데요?
正面だれ
誰だ？
어? 일 번. 오! 왔어. <laughs>
君すごいね。
아, 역시.
楽しかったよ。
아, 한 번만 하면 돼?
ありがとう。
아, 아쉬운데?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이거 재밌는데?
全部勝っちゃったんだ。そうまでして進みたいの？
아, 순간 헷갈렸어 근데.
ダメだよ。あそこへ行くなんて許さない。僕が邪魔してやる。
어.
ほら、振りほどいてみなよ。
설치된다.
早くしない。
오케이.
ずっとついていくからな。
아니, 왜? 아, 나 이겼잖아요. 이겼는데 왜 그래? 뭐가 문제야? 아이, 강클은 잘하지, 내가.
僕たちといたくないの？君は僕たちが嫌いなの？
나, 나, 강클 나와.
みんな死ぬんだ。こんなことしたって意味ないよ。哀れだな。そう や って自分を苦しめて楽しい？
빨리 가, 빨리 가. 제자리 걸.
どのみち君はただじゃ済まないよ。そう決まってるんだ。
어. 오케이.
僕は寂しいよ。
아, 근데 게임이 되게 좀 불쾌하다.
みんなの言うことが聞けないの？
오케이. 어? 엄마?
行くなよ、あそこに。
아, 나 못 봤어.
君のためを 思 って言ってるんだ。
뭐, 뭐라, 뭐라 나왔지?
僕を信じてよ。
몰라, 나아가면 되겠지?
君は行くべきじゃない。
넌 그리로 가선 안 돼. 잘못되었어. 다들 속아 넘어갔단 말이야.
みんな 騙されてたんだ。
아, 얘한테 속아 넘어갔다는 소린가? 뭐 어떡해? 뒤로 가는 게 없는데?
全部嘘だったんだ。帰っちゃいけないんだ。これは罠だ。
뭔, 누군데 이게?
どうしてもあそこに行くの？ここなら僕たちがいるよ。みんないる。行かなくたっていいじゃない。
응?
行ったら君は一人だぞ。
아카펠라 그런 건가?
ねえ、行かないで。お願い。寂しいよ。ここにいておくれよ。
넌 날 죽일라 했잖아. 가야지.
僕たちを置いていくの？
예, 수고하세요. 응? 진짜 페이크였어? 아, 아.
응? 끝이에요? 엥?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나는 뭐 거기 같이 빠, 빠진 건가? 어? 이 길을 돌아가십시오.
この道をお戻りなさい。
절대로 돌아봐서 안 됩니다. 저는 나중에 가겠습니다.
決して振り返ってはいけないよ。
끝난 게 아니었어?
私は後から参ります。
뭐지? 할머니가 없어지는데? 다시 돌아가야 돼? 설마? 오, 게임 클리어래. 부화하는 길. 위험이 해방되었다는데? 여기 엔딩 리스트를 보면은 지금 제가 네 개를 했고 일, 삼, 사, 칠, 팔, 구 이거 지금 여섯 개를 안 봤거든요. 그리고 모든 엔딩을 회수하면 특전이란 게 있대요. 그럼 일단 모든 엔딩을 한번 가볼까요? 이 두 번째. 아, 여기서, 여기서 뒤돌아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어. 어? 새로운 거 같은데? 아니네? 뭐지? 어, 갑자기 한쪽밖에 안 들리는데? 뭐지? 고장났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오른쪽 눈 나한테 줘. 아, 여기서? 아까랑 똑같은데? 응? 어? 이거 뭔가 그림이 바뀐 것 같은데? 눈이, 이번에 눈이 있는데? 아까 없지 않았어요?
화면이, 화면이 이상한데? 어? 내 오른쪽 눈을 준 건가? 어? 얘 눈이 있어 이제. 응? 뭐야? 뭐야? 어? 왼쪽? 아, 이거를 해가지고 오른쪽 귀를 아까 뺏어가서 한쪽 귀가 안 들리는 건가? 어? 그럼 이제 안 들리나 아예? 어? 이제 아예 안 들려. 어, 진짜 안 들려. 어? 뭐라고 하는지 몰라. 오, 신기하다. 그럼 여기서 얘가 뭐라고 할까? 그, 그것도 못 듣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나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럼? 아, 됐다. 떼쓰기. 오. 그러면 여, 여기서 또 하나 있겠지? 여기서 가, 일단 가고. 아, 여기서 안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뒤에 누가 있나? 어! 내 알, 알만 있다고? 어? 나이스. 어? 기만, 길동무까지 깼습니다.
君さじゃ。つまんないの。すぐ負けると思ったのに。
여기서 나아가지 마?
早く先に進みなよ。次の子が君を待ってるよ。
아, 이거 아닌데. 어? 방심? 방심? 잠깐만. 방심? 어? 구 번 하나 남았어. 눈 떠.
僕たちを置いていくの？
여기서 뻗지 마. 그러면? 아니, 뻗지 말라. 응?
ここでずーっ
と遊ぼうよ。
어? 오, 모두 함께. 어, 아니요. 자, 첫 번째 엔딩만 나왔거든요. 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어, 됐다. 게임 오버 경고. 그 제가 이거 엔딩을 알아봤는데 이 특전 엔딩은 어, 방송을 하면 안 된대요. 특전은 어, 직접 플레이해서 봐보시면은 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